필요한 포인트만 쏙 뺏어 재밌게 공부하는 포인트 중국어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포인트 중국어 팟캐스트 진행자 이선생입니다大家好.我是重 중대한 播보的主持人李先生 안녕하세요. 저는 포인트 중국어 팟캐스트 왕선생님입니다 저는 북경에 있습니다. 大家好.我是重点汉语播课的王老师我在北京 중국은 6월이면 대학 입시 가오카오를 보게 되는데요. 지금은 고등학생들이 시험을 끝내고 대학에 들어가는 고민을 하고 있을 때이죠. 이번은 가오카오 대한 문제를 풀어볼까 합니다. 러시 추진강参加完高考的学生很多都会笔记本电脑手机对吗 응, 是的没错 중국 电脑은 중국은 대학입시 가오카오가 끝나면, 대학 끝나면 많은 학생들이 화장품, 정장, 노트북, 핸드폰을 사거나 여행을 가기 때문에 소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문제 한번 풀어 볼까요? 哦，第七个问题呢？格林伯格答话机，坎托回答问题。王老师问题，为了高考考得好，在前面祈祷的人有几位？为了高考考得好，在前面祈祷的人有几位？回答，为了高考考得好。 前面祈的人有位可能是和爸爸了高考考得好在前面祈的人有位可能是和爸爸문제는 고考 대학입시를 잘 보기 위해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은 몇 명인가요라고 했죠. 답변으로. 카오카오를잘 보기 위해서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은 두 명입니다. 아마도 엄마, 아빠인 것 같습니다. 라고 답을 해 주셨습니다. 아, 중국도 마찬가지로, 한국과 마찬가지로, 어, 대학업 시를 위해서 부모님들이 기도를 많이 하시네요. 어, 그럼 다음은 TSC 3부분, 어, 일상생활의, 생활화제 설명하기, 어, 젠도한 후이다 부분입니다. 황라오시. <목소리> 孩子，这次高考考得很好，爸爸想送你一份你需要的礼物，不管是什么，你尽管说，爸爸给你买。孩子，这次高考考得很好，爸爸想送你一份你需要的礼物。 不管是什么，你尽管说，爸爸给你买。回答：爸爸，你太棒了，真的很谢谢你。我现在正好需要一台笔记本电脑，能给我买吗？你也知道，上大学上课时。

아빠 최고야, 너무 고마워. 나는 노트북이 필요한데 사줄 수 있어. 아빠도 알다시피, 대학교 수업 때꼭 필요한 물건이야. 라고 답을 해 주었습니다. 어, 老师,高考 이후, 니에, 네, 어, 收到父母的理由了吗?是的,我也收到了.妈妈送了我化妆品,爸爸送了我手机. 제가 왕선생님께서도 고考 이후 선물을 받았냐고 물어보니까, 엄마에게는 화장품을 받고, 아빠에게는 핸드폰을 선물로 받았다고 하네요. 어, 그럼 다음 문제는, 어, TSC, 어, 4부분, 일상 질문 대답하기입니다. 어, 이수회이다 해당하는 문제 있는데요. 어, 王老师 응, 문제 你在准备高考的过程中有没有什么最难忘的事？你在准备高考的过程中有没有什么最难忘的事？回答：有啊，考试前一个月，我和朋友们一起在图书馆学习到很晚。 我们互相鼓励，互相帮助，一起度过了那段艰难的时光。有啊，考试前一个月，我和朋友们一起在图书馆学习到很晚。我们互相鼓励，互相帮助，一起度过了那段艰难的时光。高考考准备的动完，가장기억에남는일이있나요라는질문이었고요 앞으로 내 네, 시험을 한달 앞두고 친구들과 함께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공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서로 응원하고 도와주면서 도와주면서 힘든 시간을 함께 이겨냈습니다라고 해주시네요. 러시, 고考对于学生来说为什么很重要对大多数学生来说，高考是进入大学最重要的机会。 제가 선생님께 가오카와 학생들에게 왜 중요한지 물어봤는데요. 어, 가오카오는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대학에 갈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회이고이 시험의 결과에 따라 좋은 대학에 입학할 수 있고 미래의 직업이나 삶에도 큰 영향을 줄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하시네요. 음, 그러면 그러면 다음은 TSC 5 부분, 어, 쿠아잔 어, 후이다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TSC 5 부분은 여러 가지 범위에 대한, 대한 어 관점이나 생각을 말하는 부분이죠. 왕나오스 문제. 您认为在准备高考时，线上课程和学校课程哪一个更有效？您认为在准备高考时，线上课程和学校课程哪一个更有效？回答：我个人认为学校课程更有效，因为可以。 直接和老师交流，也可以和同学一起学习，相互激励。不过，对于善于管理时间的学生来说，线上课程也是一个很好的选择。我个人认为，学校课程更有效。

개인적으로는 학교 수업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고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동기부여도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온라인 강의도 시간 관리에 능한 학생들에게 유행할 수 있습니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저도 대학 입시는 학교 수업과 학원 수업을 병행해서 최선을 다해서 집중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 오늘 그 TSC 6부분. 상황대응쟁투이어잉투이에대한문제를풀어보겠습니다대화듯이문제를풀어봐야됩니다老师，问题：听说我侄子因为高考压力太大，最近睡不好，我们可以怎么帮他呢？ 听说我侄子因为高考压力太大，最近睡不好，我们可以怎么帮他呢？回答：小李，高考压力很大吧？你真的很辛苦。为了减轻压力，做些运动或者短时间散步怎么样？还有。 调整一下学习计划，别让自己太勉强，这也很重要。好久没见了，要不要一起出去吃点好吃的，补充一下营养？小李，高考压力很大吧？你真的很辛苦，为了减轻压力。 做些运动或者短时间散步怎么样？还有调整一下学习计划，别让自己太勉强，这也很重要。好久没见了，要不要一起出去吃点好吃的，补充一下营养？조카가가혹한스트레스로잠을잘못자다고합니다어떻게도와줄수있나요 어, 조카야, 카오카오로 스트레스가 엄청 심하지? 어, 고생이 많네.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도록 운동이나 짧은 산책을 하는 것들까? 공부 계획도 무리하지 않도록 조정해 보는 것도 중요해. 오름에 나와 그 영양 보충으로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갈까? 라고 해주셨네요. 대화하듯이 문제를 아주 잘 풀었죠? 이런 분들도 이렇게 대화하듯이 하면 좋은 점수가 날 것을 생각합니다. 어, 그럼 다음 문제는 TSC 7부분 스토리 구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 스토리 구성은 4개의 그림을 가지고 스토리를 연결하는 거죠. 어, 두 명의 부부와 아이가 시험을 보러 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왕나오스. 문제 지금 请根据图片的内容讲述一个지整的故事 现在，请根据图片的内容讲述一个完整的故事。回答一：为了送儿子去参加公务员考试，他们一起坐车出发了。为了送儿子去参加公务员考试，他们一起坐车出发了。回答二。 在考场前面堵车严重，车子动都动不了。在考场前面堵车严重，车子动都动不了。回答三，他们带着孩子跑到考场正门口。 他们带着孩子跑到考场正门口。回答四：孩子幸运的到了考场，开心的参加了考试。孩子幸运的到了考场，开心的参加了考试。这个哦，我简单给老师说明一下。 문제는 네 가지 그림을 상세히 보고 그림의 내용에 따라 이야기를 완성하세요 라는 문제였고요. 어, 대답으로 첫 번째 공무원 시험을 보러 가는 아이를 배웅하기 위해 차를 태우고 같이 어, 출발했습니다. 두 번째 대답으로 어, 시험장 앞에서 차가 너무 막혀서 차가 꼼짝을 하질 않습니다. 어, 세 번째는 아이를 데리고 달려가서 학교 정문에 도착합니다. 어, 네 번째 아이는 다행히 시험장에 도착했고, 즐겁게 시험에 참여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음, 오늘은 정말 짧은 답으로 어, 답을 해주셨네요. 어, 그럼 포인트 문장을 한번 배워볼까요? 어, 핵심 표현입니다꼭이 문장은 꼭 외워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러시 니는 두이엔 마, 워 후이 끈전니 두. 好,다 高考是进入大学最重要的机会。高考是进入大学最重要的机会。和同学一起学习，互相激励。和同学一起学习，互相激励。调整一下学习计划。 조정이하 학습 계획. 어, 그 다음은 대화를 원해나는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은 지난주에 복습한 차원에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저와 왕선생님께서 대화를 할 테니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혹시 이해가 안 된다면 지난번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 어 댓글에. 어, 日は 둘테니 본문의 내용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し老いた在きます今度生産者の方に参加していただき生一者就方了可是看到いただ是ま得很可者你妹妹不是し生了者응 是啊，所以我下班后想去买礼物，一起去吗？好啊，你你经你常去婴儿用品店吗？以前给同事挑礼物时去过，真的有很多可爱的东西。那你周末会陪侄子玩吗？

王老,哦哦嗯、王老师，听不见。哦，可能면，오늘은여啊，王老师，听得见吗？哦，哦，在了，在了。啊，现在可以啊，好的。哦、啊，王老师，今天的课怎么样？我、啊、听不清楚呢，王老师。 어, 선생님의 어, 통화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음, 오늘은 카카에 대한 문제와 답을 준비했는데 어, 선생님께서도 아마 재미있게 같이 문제를 풀었다고 생각됩니다. 어, 오늘 포인트 중국어 팟캐스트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자 도신콜러, 새지 붙이면